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무역통상중국어 제13주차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13주차 2교시 강의를 계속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既然贵公司将成为我们的独家代理，我们就还需要再了解一下贵公司的资信情况。 귀사가 우리 회사의 독점적인 대리점이 되려고 하기 때문에 우리는 해야 됩니다. 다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귀사의 신용 상황에 대해서 더 자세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有关我方的资信情况，您可以向中国银行北京分行查询。 우리 측의 신용 상황에 대해서는 중국은행의 베이징 지점에 문의를 할 수 있습니다. 하는 말입니다. 我想向各位介绍一下有关这种产品的质量问题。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이 제품과 관련된 품질 문제에 대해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作为独家代理，东方公司必须同意在我们的协议有效期之内，不代理其他公司的同类产品。东方公司는 독점 대리를 하게 되면 동방공스는 반드시 우리의 계약 유효 기간 내에 다른 회사를 대표하여 다른 회사의 동종 제품을 대표할 수 없습니다. 이런 말입니다. 我们会在3天之内通知您我们的决定，这一点我们很清楚。 이런 말입니다.
贵方想要提取多少佣金? 귀사는 얼마만큼의 수수료를 받으려고 합니까? 이 수수료는 수출업자가 수입업자인 오퍼상에게 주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代理经销外国产品，我们通常提取10%的佣金。 우리가 외국 제품을 대리해서 판매를 하는 경우에 우리는 일반적으로 10%의 수수료를 받습니다. 10% 太多了，我认为8%更合理。我认为8%更合理 했습니다. 8%가 더 적당하다. 10% 너무 많다. 이런 뜻입니다. 이런 말들, 이런 말들, 提取 이런 말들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如果贵公司愿意分担一半的费用，我们可以把佣金减到8%。 만약에 귀사에서 절반의 비용을 부담한다면 우리는 수수료를 8%로 줄일 수 있습니다. 贵公司能保证我们每年多少出口额? 우리 귀사는 우리 회사에 매년 얼마만큼의 수출액을 보장할 수 있습니까? 去年微波炉的销售总额是140万. 전자레인지의 총 매출액이 140만이라 이겁니다. 140만입니다. 如果独家代理，我们每年至少可以进口贵公司80万美元的微波炉。至少可以进口贵公司80万美元的微波炉。 80만 달러만큼의 전자레인지를 수입할 수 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我们需要做一个市场调查，然后才能决定。
우리가 시장 조사를 해보고 그러고 나서 결정할 수 있다 이겁니다. 我们可以先签订一个一年的独家代理协议. 1년간의 독점 대리 계약을 체결할 수 있습니다. 看看我们的产品是不是受欢迎。我们的产品是不是受欢迎。 우리 제품이 환영을 받는지 받지 않는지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알아보고자 합니다. 看看我们的产品是不是受欢迎。我想中国的女士们一定会用洗碗机，一定会喜欢用洗碗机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喜欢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좋아하다. 我想中国的女士们一定会喜欢用洗碗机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런 표현들. 그래서 뭐 여기 이네요. 이렇게 된다. 그러면 광고, 广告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如果贵公司愿意分担一半的广告费用， 그리고 이런 말. 至少可以进口贵公司多少多少的微波炉 표현할 수 있고 이런 표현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쓸 수도 있으니까요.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